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이캐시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주요 매물대가 무너지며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가운데 언제쯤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반면 이캐시는 여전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고는 있으나 그간 워낙 강한 상승세를 보였던 만큼 현재의 흐름은 납득할 만한 수준인데요. 글로벌 경기와 일부 지역적인 악재로 인한 단기적인 조정일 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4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주요 매물대가 무너지며 차익 실현 매물과 패닉 셀이 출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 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캐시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캐시는 비트코인 캐시에서 포크한 비트코인 캐시 ABC의 새로운 브랜드인데요. 비트코인 캐시의 보안성을 유지함과 동시에 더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할 안정적인 P2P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이캐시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캐시는 한 달 전 매우 강한 상승 흐름 속에 고점을 찍은 이후 줄곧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지지대까지 밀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 비트코인이 현재 라인에서 지지받지 못하고 밀리게 될 경우에는 이캐시 역시 추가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현재 라인에서 신규 진입이라든가 추가 매수 타점을 잡기보다는 한 번 더 눌렸다가 확실하게 지지를 받고 치고 올라오는 2차, 3차 눌림목 구간을 진입 타점으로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강한 상승 흐름 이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밀리는 모습을 거의 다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이 라인까지는 열어놓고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고, 이렇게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 중간중간 추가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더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주시고, 다만 이 라인까지 밀렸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매우 강한 반발 매수세와 함께 이 라인까지는 충분히 빠르게 말아 올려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매우 강한 하방 압력, 주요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하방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의 하방 압력은 더욱더 강하게 나오는 모습인데요. 단기적으로도 여전히 주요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이 라인까지는 열어두고 대응해 주시고, 이 라인에서 진입하신 분들 이 라인까지 1차 목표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반발 매수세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 라인까지 충분히 말아 올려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단기 흐름을 노리시는 분들은 주요 지지 라인 반드시 파악해 주시면서 실시간 대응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만약 장기 흐름 보시는 분들은 현재 라인서부터도 충분히 모아가실 수가 있겠는데요. 눌림목 구간마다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가면서 비중을 높여주고 평단가를 낮춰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라인에서 장기 흐름 최소 수익 관점으로 한 달에서 세 달까지도 지켜보시는 분들은 이 라인 이상에 안착하게 될 경우에는 매우 강한 상승 흐름 나오면서 추가 상승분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이캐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캐시 코인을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이캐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